안녕하세요 더미라클 제임스 초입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맞이해서 사순절과 관련된 영어 성경을 가지고 영어 공부 진행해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그 중에서 요한복음 19장 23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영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요 문법적 사항과 문장 구조 분석 먼저 해 보겠고요 그리고 이것을 토대로 문장 구역별 해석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John chapter 19 verse 23 When the soldiers had crucified Jesus they divided his clothes among the four of them they also took his robe but it was seamless woven in one piece from top to bottom John chapter 19 verse 24 So they said rather than tearing it apart let's throw dice for it this fulfilled the scripture that says they divided my garments among themselves and threw dice for my clothing so that is what they did John chapter 19 verse 25 Standing near the cross were Jesus' mother and his mother's sister, Mary, the wife of Clopas, and Mary Magdalene. John chapter 19 verse 26. When Jesus saw his mother standing there beside the disciple he loved, he said to her, "Dear woman, here's your son." John chapter 19 verse 27. And he said to this disciple, "Here is your mother." And from then on this disciple took her into his home. John chapter 19 verse 28 Jesus knew that his mission was now finished and to fulfill scripture he said I am thirsty John chapter 19 verse 29 A jar of sour wine was sitting there so they soaked a sponge in it put it on a hyssop branch and held it up to his lips John chapter 19 verse 30 When Jesus had tasted it he said it is finished then he bowed his head and gave up his spirit 자 그러면 문법적 사항과 문장 구조 분석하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장 23절입니다. 내용이 길어서 23절 같은 경우는 A 부분과 B 부분으로 나눠서 우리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When the soldiers had crucified Jesus, they divided his c l o t s e s among the four of them 이렇게 되어 져 있네요. 자 여기 when이라고 하는 거 접속사인 거 확인할 수 있겠죠? 뭐뭐 할 때라고 사용되는 이 외는요, 시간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the soldiers라 되어있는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head crucified라 되어져 있는데 여기는 뭐가 되겠습니까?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head crucified라 되어져 있는 이 친구, head 플러스 뭐로 쓰였어요? pp 형태로 쓰였죠? 이거는 과거 완료가 되겠죠. 과거 완료라고 하는 건 언제 사용됩니까? 과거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더 먼저 일어났다라는 것을 설명할 때 쓰이죠. 뒤에 보시면 divided라 되어진 여기 부분 보이시죠? 요게 과거고요. 그리고 had e crucified라 되어진 여기도 과거죠. 누가 먼저 일어났다. had e crucified가 먼저 일어나고 그다음에 divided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는 겁니다. 과거 사건이 두 개일 때 과거 완료를 사용하게 되면 시간의 순서를 알려 줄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g e s t u s 라 되어진 여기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고요. They는 주어입니다. Divide 여기 동사죠. 과거시제가 사용되어져 있고요. His clothes 여기가 목적어리 있고요. Among the four of them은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Among이라고 하는 것이 전치사가 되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전치사 구가 되겠네요. 넘어가겠습니다. They also took his love, but it was seamless, o v e n in one piece from top to bottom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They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Also는 당연히 부사가 되겠습니다. Took은 take의 과거형이죠. 동사가 되있고요. His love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목 주조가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고요. 벗은 접속사입니다. 이시 주어가 되겠죠? 이시가 리키고 있는 것 누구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앞에 있었던 히스 로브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워가 동사입니다. 시무리스라 되어진 여기가 보호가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여기 뭡니까? 분사 구문이에요. 생략되어져 있는 게 접속사 and 그리고 앞에 주어 이시랑요 그리고 수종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여서 비인까지도 생략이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사 구문에서 우리가 생략할 수 있는 게 접속사 그리고 주어가 동일할 때, 그리고 비인까지 생략이 가능하다는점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의분이야 되어진 여기가 준동사가 해당이 되겠죠? 그러면서 in one piece라 되어진 여기는요. 부사 처리가 되셔야겠고요. from top to bottom 둘다 부사인데요. From A to B, A부터 B까지라고 되어져 있는 용법이니까 기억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24절도 길어서 A, B로 나눠져 있습니다. A부터 하겠습니다. So they said rather than tearing it apart, let's throw dice for it. This f o l f i l l the scripture that says. 되어져 있습니다. 자, so 하고 들어가고 있죠. 여기 접속 부사로 쓰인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They는 주어가 되겠습니다. Said라 되어진 여기가 동사죠. 뭘 얘기할 거예요? 뒤에 따옴표로 묶여져 있는 부분을 얘기하는 거 같겠습니다. 안에 보시면요 rather than 하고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가 전치사 역할을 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tearing a n a p a r t the r 여기가 전체색 컬러 있는 명사구가 되겠죠. 바로 동명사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tearing이 준동사가 되어 있고요. 이시목 적어 a p a o r t i n the o c e a 여기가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시라고 얘기하고 있는 건 앞에 있었던 거죠. 어떤 걸 얘기해주겠어요? 로브를 얘기해주고 있는 것 우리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let's r o l 되어 있죠. let's는 뭐 하자라는 얘긴데 let's 뒤에는 동사 원형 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다이스라디언 여기가 목적어. for 이사가 되어져 있는 여기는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새로운 문장, this는 주어가 되어 있고요. 요 this가 가리키고 있는 것은 앞에 내용 전체를 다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fulfilled라 되는 여기는 과거시제죠. 동사가 되겠고요. the scripture 여기가 목적어입니다. 그리고 that says가 되어져 있는 관계 대명사절로서 앞에 있는 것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that은 접속사이자 주어 역할을 해 주고 있고요. says라 되어져 있는 여기는 동사 처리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b 부분입니다 they divided my garment among themselves and threw dyes for my clothing. so that is what they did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they가 주어가 되어 있고요. divided라서요. 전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my g a r m e n t 라 되어있으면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among 전치사죠? 전치사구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among t h e m s e l v e s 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and 접속사가 되기 있고요. threw 여기 동사죠? throw의 과거형입니다. dyes가 목적어가 되어 있고요. for부터 뒤에 전체 전체 치사구가 되겠습니다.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s 는요 접속부사입니다. 조심하셔야 될 거, So, Dead 붙여서 연결하시면 안 돼요. Dead은 뭐다? 지시대 명사로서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여기가 동사가 되어 있고요. What day did 라 되어 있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 명사, 와십니다. 명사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보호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안에 보시면, day가 주어, did가 동사고요. 왓은 접속사이자 목조가 역할을 해줍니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왓은 뭐뭐하는 것 이렇게 해석해주시면 되는 것 기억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25절 가보겠습니다. Standing near the cross were Jesus' mother and his mother's sister Mary and Mary Magdalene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Standing near the cross라 되어져 있는 여기는요. 분사구문이긴 한데 그냥 부사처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너무 간단한 형태라서요. 자, war이 되어져 있는 형태 여기 동사인데요. 여기 도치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Jesus' mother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거든요. 왜 도치가 나타났냐면, 앞에 장소부사구가 나왔습니다. 장소부사구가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뒤쪽에 주어, 동사 나오면 이렇게 동사, 주어로 도치시킬 수 있다는 라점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동사, 주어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고요. 자, and 접속사고요. his mother, sister. s 여기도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Mary라 되어져 있는 게 누구를 부연으로 연결해 주고 있어요? 이렇게 sister랑 동격으로 연결되고 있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and 접속사죠. 뒤에 Mary, m a c d a l d 이라되어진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주어가 병렬로 세 개가 연결되고 있죠. Jesus' mother, his mother's sister, 그 다음에 메리 맥도린 이렇게 다 병렬로 연결되고 있다는 라점잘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26절입니다 When Jesus saw his mother standing there beside the disciple he loved he said to her Dear woman, here is your son 자, w h 이 접속사가 되어있고요. j e 스는 주어입니다. so가 동사죠. His m o t e 목적어, standing, 목적격 보호죠. 우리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지각 동사 나왔습니다. 지각 동사가 나오면 뒤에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호로 이렇게 구성될 수 있는데요. 이 목적격 보호에 준동사가 들어온다고 한다면 동사 원형으로 들어오는 원형 부정사 또는 이렇게 현재 분사가 들어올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t h e r e a 되어전 여기는 부사가 되어있고요. beside, 전치사죠. The disciple 까지 이렇게 부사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전치사 입니다 He loved h 되어져 있는 여기 부분이 관계 대명사절이었어요. 생략되어져 있었던 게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whom이 생략되어 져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he가 주어입니다. loved를 대해있는 동사가 되어 고요이 생략되어 져 있었던 whom이 접속사이자 목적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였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참고로 어떻게 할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셔야겠네요. he가 주어가 되어 있고요. sad는 동사입니다. to her, 여기는 전치사고 부사가 되어 있고요. dear woman 나와져 있는 부분은 호칭이니까 넘어가고요. here 나와져 있는 여기가 유도부사가 되어 있고요. 이사 동사, 유월 선은 주어입니다. 유도부사 나오면 우리 잘 알고 있죠. 어떻게 된다. 도치된다라는거볼수 있겠고요. 자 여기 비교하셔야 될게 누구랑 비교해야 된다. 대열이랑 비교하셔야 됩니다. 대열은 유도부사죠. 이 대열은요 해석하지 않습니다. 근데 희열은 해석해준다라는 차이점이 있으니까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27절입니다. And he said to this disciple, here is your mother, and from then on, This disciple took her into his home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and 접속 부사가 돼 있고요. He가 주어입니다. Said가 동사가 돼 있고요. To부터 시작해서 disciple까지가 전치사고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다 o 표로 묶여져 있는 문을 얘기한 부분이 되겠죠. Here 마찬가지로 유도 부사입니다. Is가 동사. Your mother 주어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문장 a n d 라되어 있는 여기는 접속 부사가 돼 있고요. From then on 부사 처리가 되셔야겠죠. This disciple 주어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툭 동사입니다. 테이크의 과거형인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허리 목적어 into his home이 부사 처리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28절입니다. Jesus knew that his mission was now finished. And to fulfill Scripture, he said, "I'm thirsty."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Jesus가 주어가 되어 있고요. New가 동사입니다. No의 과거형이죠. That하고 나오고 있는 여기가 명사절입니다. 목적어 가 되겠고요. That은 접속사가 되어 있고요. His mission 주어입니다. Was가 동사인데 finished까지 한 번에 연결돼서 수동태로 구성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셔야겠고요. 나오는 가운데 껴져 있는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and 접속사가 되어 있고요. To fulfill scripture, to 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죠. p u 기 위해서라고는 목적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t o f u l f i l l it, 준동사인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따라서 s c r i p t u r e 는 그거에 걸려있는 목적이 되겠다라는 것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o 는 주어입니다. l i i d 가 동사가 고 따옴표 얘기하고 있는 거죠. I가 주어, M 동사, thirsty가 보호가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29절입니다. A jar of sour wine was sitting there, so they sucked a sponge in it, put it on a hip sub-branch, and held it up to his lips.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A jar of sour wine, 여기 주어가 되는 확인할 수 있겠고요. Was sitting, 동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과거 진행입니다. t h e r e 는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so는 접속사가 되어있고요. 데이가 주어입니다. s 트 c k e 어는 여기가 동사가 되어있고요. a 어, sponge, 목적어가 되겠죠. init, 부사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put, 동사입니다. 자, put은 변형이 어떻게 돼요? put, put, p u 이죠 여기도 과거시제로 쓰여져 있는 p u 다라는거 기억해 주셔야겠고요. 2 5 목적어, 언부터 시작해서 branch까지가 부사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a n d 마찬가지로 접속사가 되어있고요. held, hold의 과거형이고요. held up까지 한 번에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어 동사입니다. it은 이렇게 목적어가 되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 동사 사용 기 기억하셔야 되죠? 이어 동사 어떻게 쓰인다라고 했었죠? 두 가지 방식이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는 지금처럼 동사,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명사가 나오는 거죠. 무슨 역할을 해주는? 목적어 역할을 해주는 친구예요. 그리고 동사 뒤쪽에 부사나 전치사가 붙는 거죠. 두 번째는요, 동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부사 붙고요. 맨 뒤쪽에 명사가 들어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목적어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조심하셔야 될게 만약에 명사에 뭐가 온다면 대명사가 올수 있지 않습니까? 대명사가 올 경우에는요. 어디에 적용해야 되냐면 1번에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2번으로 들어가는 거 가능하냐? 불가능하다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무조건 가운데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held up it은 안 됩니다. held it up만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to his lips는 부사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30절입니다. When Jesus has tasted, he said, it is finished. Then he bowed his head and gave up his spirit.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왠이접속사가되어 있고요. 지저스는 주어가 되겠죠. had tasted. 여기 동사가 되면 되겠고요. it은 목적어입니다. had tasted는 이번에 뭐로 쓰였다? 과거 완료로 쓰였죠. 그러니까 당연히 sad라 되어져 있는 여기 부분보다 어떻게 먼저 일어난 사건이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he가 주어가 되어 있고요. sad는 동사입니다. 과거 시제죠. i t 주어, is finished가 동사입니다. 수동태로 구성되어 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then은 부사처리 해주시면 되겠고요. he가 주어입니다. 그리고 b o u e d 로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 he s a d 가 목적어입니다. and 접속사가 되어 있고요. gave up, 여기 동사입니다. give up의 과거형이죠. 히스피릿은 목조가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이 정도로 문장 구조랑 문법적 사항 분석해 봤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앞에서 문장 구조랑 문법적 사항 분석했죠? 이제는 그것을 토대로 문장 구역별 해석해 보겠습니다. 문장 구역별 해석이라고 하는 것 의미 구역 끊어 가는 거죠. 구나 절단위로 끊어 가시면 될 테고요. 전치사나 접속사, 부사 또는 문장 부호 앞에서 끊어 가시면 편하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23절부터 하겠습니다. When the soldiers 군인들이요 had crucified Jesus. 자, had crucified 대원인데, 이 crucified은 지난 시간에 봤었던 거죠. 십자가에 못 박다예요. 그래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을 때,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겠죠. They divide d his crosses. 그들은 그의 옷을 나누었다. Among the four of them. 그들 네명 사이에서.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23b 가겠습니다. They also took his love. 쉼표 앞에서 끊었습니다. 그들은 그의 겉옷도 가져갔다. But it was seamless 하지만 그것은 솔기가 없었다 또는 우리가 의류에서 심리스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읍은 in one piece 그리고 그것은 한 조각으로 짜여져 있었다 from top to bottom 위에서 아래까지 24절입니다 so they said 그래서 그들은 말했다 rather than tearing it apart 그것을 갈라지게 찢는 것보다는 let's throw dice for it 그것을 위해 제비뽑기를 하자 throw dice 하면 주사위를 굴리다인데 여기서는 주사위를 굴린다는 얘기가 실제 이 상황에선 제비뽑기 하다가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의역해 놓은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This fulfilled the Scripture. 이것은 성경 말씀을 성취하셨다. That says 뭐라고 말하는 뒤쪽에 나오겠죠? 뭐라고 말하는 거죠? 바로 여기입니다. They divided my garment. 그들은 나의 옷들을 나누었다. Among themselves. 그들 자기들끼리. And t h r e h dyes for my clothing. 그리고 나의 옷을 위해 제비뽑기를 했다. So, that is what they did. 그래서 그들이 그렇게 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25절입니다. Standing near the cross, 십자가 가까이에는요, 이거 사실 십자가에 가까이 서 있는 이런 해석이 되는 건데, 그냥 십자가 가까이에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습니다. Were Jesus' mother, 예수님의 어머니가 있었다. And his mother's sister Mary, 그리고 그의 어머니의 자매 마리아가 있었다. And Mary Magdalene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되겠죠. 여기서 war이라고 되어진 이 동사가 모두에 걸리고 있기 때문에 모두에다 있었다를 넣었다는 점 기억해 주면 시 좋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26절입니다. When Jesus saw his mother standing there, 예수께서 그의 어머니가 거기에 서 있는 것을 보셨을 때, beside the disciple he loved, 그가 사랑하시던 그 제자 옆에. He said to her. 그는 그녀에게 말씀하셨다. Dear woman. 여인이요. 여기 d e a r 이 되어져 있는 거 여인이 어떻게 엄마한테 여인이요라고 할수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 아니에요? 매우 높게 호칭하는 표현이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Here is your son 여기에 당신의 아들이 있습니다 라니가 되겠죠 27절입니다 And he said to this disciple 그리고 그는 이 제자에게 말씀하셨다 Here is your mother 여기에 너의 어머니가 계시다 And from then on 그리고 그때부터 This disciple took her into his home 이 제자가 그녀를 자기 집으로 모셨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8절입니다 Jesus knew 예수께서 아셨다 that his mission was now finished. 이제 그의 사명이 다 이루어진 것을 And to p u l f e l l scripture. 그리고 성경을 이루시기 위해서 he said 그는 말씀하셨다. 뭐라고? I am thirsty. 나는 목마르다라고. 29절입니다. A jar of sour wine was sitting there. 거기에 신포도주가 담긴 항아리가 놓여 있었다. 여기 신포도주의 항아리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지만 한국말로 해석할 때 뭐가 담겨 있다가 좀더 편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So they sucked a pond in it 그래서 그들은 스펀지를 거기에 적셨다. put it on a hip of branch 그리고 그것을 오슬초 가지에 달았다. and held it up to his lips 그리고 그것을 그의 입술에 갖다 대었다. 자, 푸시다 되어져 있었던 게노탄데 가지에 놓타니깐 달았다라고 해석한 겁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넘어가겠습니다 30절입니다 When Jesus had tasted 예수께서 그것을 맛보셨을 때 He said it is finished 그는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다 Then he bowed his head 그리고 머리를 숙이셨다 And gave up his spirit 그리고 그의 영혼을 내어주셨다 즉 숨을 거두셨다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장 구역별 해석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한복음 19장 23절부터 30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영어공 진행해 봤습니다. 오늘 우리가 확인했었던 문법적 사항들과 문장 구조들 잘 정리해 주시고요. 이를 토대로 문장 구역별 해석도 진행했으니까 그 부분 확실하게 잘 복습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사순절과 관련된 말씀이었으니까요. 오늘 말씀을 마음속에 잘 깊이 새겨보시고요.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해 보시는 시간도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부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미라클의 제임스튜였습니다 감사합니다.